혹시 매일 똑같은 피드, 똑같은 장소만 보면서 어딘가 모르게 지루함을 느껴본 적 없으신가요? 마음 한구석에선 정말 다른 어딘가로 떠나고 싶은 열망이 있진 않으신가요? 평범함의 정의를, 어쩌면 지구라는 행성의 정의마저 완전히 깨부수는 곳. 만약 그런 곳이 실제로 존재한다고 말씀드린다면 어떨까요? 세상의 끝에 자리한 거대한 얼음 왕국. 생존이 곧 예술이 되고 가장 혹독한 배경 속에서 삶의 아름다움이 가장 찬란하게 빛나는 곳. 우리는 지금부터 여러분이 가능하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의 정의를 새로 쓰게 될 땅으로 여정을 떠납니다. 저와 함께 끝까지 가주시죠. 우리가 발견하게 될 것들이 어쩌면 여러분이 세상을 보는 방식을 완전히 바꿔놓을지도 모르니까요. 우리 행성에는 거의 외계처럼 느껴지는 곳들이 있습니다. 인간이 살 수 있는 세계에 대한 우리의 모든 관념에 도전하는 극단적인 풍경들이죠. 북방우에서 사람이 사는 가장 추운 중심지를 상상해 보세요. 이건 가설이 아닙니다. 바로 그린란드입니다. 200만 제곱킬로미터가 넘는 거대한 섬이지만 그 면적의 80% 이상이 얼음 속에 묻혀있는 침묵하는 얼음 거인이죠. 이곳의 기온은 단순히 살을 에는 수준이 아닙니다. 뼛속까지 파고드는 자연의 원초적인 힘을 끊임없이 상기시키는 그런 추위입니다. 지리적으로 그린란드는 대서양 북쪽에 위치한 외딴 전초기지이며 완전히 독립된 국가는 아닙니다. 자치구조로 운영되지만 덴마크 왕국에 소속되어 있죠. 이곳 사람들에게서 덴마크 문화의 흔적을 느낄 수 있는데 이 얼음의 땅과 유럽 본토를 잇는 미묘한 끈과도 같습니다. 수도인 누크는 가장 큰 도시이기도 하지만 여기서 크다는 말은 상대적인 개념입니다. 약 2만 명의 영혼이 깃든 곳이죠. 이 광활한 나라 전체에서 약 6만 명의 사람들만이 삶을 개척하며 살아가고 있는데 이는 인간의 회복력에 대한 증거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집이라고 부르는 땅에 대해 잠시 멈춰 감사하게 만드는 곳이죠. 그렇지 않나요? 어떻게 인간이 이토록 척박하고 고립된 섬에 살게 되었을까요? 이야기는 약 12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전설적인 바이킹, 즉 노르웨이와 아이슬란드의 항해사들이 우연히 그린란드를 발견했습니다. 유럽인의 눈에 그곳은 미지의 땅이었죠. 살을 에는 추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곳의 잠재력을 보았습니다. 피난처 혹은 전략적 교역 거점으로서의 가능성이었죠. 더 많은 정착민들이 뒤따랐고 놀랍게도 그 혹독했던 초기 시절에도 인구는 2,000명에 육박했습니다. 이 스칸디나비아인들이 땅을 개간하고 상업을 시도하면서 교역 식민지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야망은 그린란드의 냉혹한 자연 앞에서 좌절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예상하는 것과는 달리 그들의 장기적인 성공을 가로막은 것은 단지 추위 때문만이 아니었습니다. 진짜 범인은 바로 가뭄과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척박한 토양이었습니다. 그들이 데려온 가축들은 죽어나갔고 농부들은 아무리 노력해도 척박한 땅에서 비옥한 풀이나 튼튼한 나무를 키워낼 수 없었습니다. 끊임없는 가뭄으로 인한 이 농업의 실패는 많은 스칸디나비아인들을 철수하게 만들었고 단지 소수의 강인한 사람들만이 교역을 위해 남았습니다. 하지만 바이킹의 배가 해안에 닿기 훨씬 이전에 이미 다른 민족이 그린란드를 자신들의 집으로 삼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누이트족입니다. 수천 년 전 빙하기, 아직 대륙이 육교로 연결되어 있던 시절, 그들의 조상들은 이 땅까지 걸어왔습니다. 그들은 단지 도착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수세대에 걸쳐 북극의 일부가 되어 적응하고 번성하며 자신들의 삶을 꾸려나갔죠. 얼음과 동물, 계절의 변화에 대한 그들의 지식은 심오했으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이들이 실패한 곳에서 그들이 번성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공생관계 덕분이었습니다. 자연이 주는 것으로 도구와 옷을 만드는 그들의 이야기, 예술, 놀라운 독창성은 인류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장을 차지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얼음으로 뒤덮인 땅에 그린란드, 즉 녹색의 땅이라는 이름이 붙었을까요? 여름에 도착한 바이킹들의 눈에는 해안가의 푸르름이 이 땅에 그런 이름을 붙이기에 충분했던 모양입니다. 어쩌면 마케팅 전략이었을 수도 있고 희망적인 비전이었을 수도 있죠. 외국인에 의해 붙여진 그 이름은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그린란드를 고향이라 부르는 사람들은 스칸디나비아 상인들의 후손과 이곳에 아주 오래전부터 깊이 뿌리내린 원주민 이누이트족이 섞여 있습니다.
그린란드와 외부 세계의 관계는 복잡합니다. 20세기에는 유럽연합의 회원이 되기도 했죠. 하지만 오래가지는 못했습니다. 1985년 국민투표를 거쳐 그린란드는 탈퇴를 결정했습니다. 왜냐고요? 유럽연합이 그린란드의 주 수입원인 어업과 수산물 수출에 제한을 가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린란드의 어족 자원과 막대한 광물 자원에 대한 유럽연합의 관심도 우려의 대상이었습니다. 이 지역은 전 세계 우라늄 매장량의 약 35%와 상당한 철광석을 보유하고 있죠. 유럽연합에 남아있으면 지속적인 착취로 이어질 것이라는 인식이 팽배했습니다. 그래서 그린란드는 자신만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오늘날 그린란드는 여전히 덴마크에 속해 있지만 자국의 대규모 결정에 대해서는 상당한 자치권을 행사합니다. 하지만 완전한 독립은 아직 먼 이야기처럼 보입니다. 덴마크는 그린란드의 생활과 서비스를 유지하기 위해 매년 거의 10억 달러를 지원합니다. 이 경제적 생명선은 매우 중요하죠. 그리고 그린란드의 전략적 중요성은 다른 나라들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중국, 러시아, 미국과 같은 국가들은 이러한 우라늄과 철광석 매장량, 그리고 세계 최대 규모로 여겨지는 어족 자원이라는 매력적인 자산에 깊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평범한 그린란드인의 삶은 어떨까요? 만약 누군가 고등교육을 받거나 덴마크에서 전문적인 의료 서비스가 필요하다면 덴마크 정부가 모든 비용을 부담합니다. 이는 중요한 사회 안전망이죠. 하지만 여기 아주 흥미롭고 기묘한 점이 있습니다. 바로 그린란드에서는 일반적으로 땅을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집이나 상점을 짓고 싶다면 국가로부터 허가를 받고 세금을 내고 그 땅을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토지 사유재산 개념은 사실상 이곳에 존재하지 않는 셈입니다. 대부분의 집, 특히 수도 누크의 집들은 정부 지원으로 지어진 건물이며 하얀 풍경과 극명한 대조를 이루는 활기찬 색상으로 칠해져 있습니다. 만약 이 다채로운 집들 중 하나를 사고 싶다면 평균 가격은 약 35만 달러입니다. 그린란드를 그저 얼어붙은 척박한 땅으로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여러 면에서 그 말이 맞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더 기회를 주고 자세히 들여다보면 놀라운 디테일들이 드러납니다. 얼음이 지배하는 땅에서도 짧은 여름 동안 생명은 푸르고 활기차게 피어납니다.
자동차 배기가스나 공장 연기 없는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죠. 사람들은 어떻냐고요? 그들은 종종 친절하고 대체로 행복하며 북극곰, 물가에 고래와 독특한 공존을 이루며 살아간다고 묘사됩니다. 작고 긴밀하게 연결된 공동체에서는 거의 모든 사람들이 서로를 알고 지내며 강력한 동료애와 선의를 키워나갑니다. 정치적 집착은 눈에 띄게 없으며 대신 공동체, 사랑, 상호 지원에 대한 깊은 가치를 두고 있습니다. 이곳의 진정한 주인인 이누이트족과 스칸디나비아인의 후손들은 이곳에서 하나로 뭉쳐 있으며 아마도 이러한 단결이 이곳에 명백한 악의가 없는 이유를 설명해 줄 것입니다. 가족은 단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생존의 초석입니다. 그린란드에서는 거의 아무도 혼자 살지 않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런 지원 시스템 없이는 삶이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이죠. 인간의 주된 목표가 끊임없는 추위와 싸우고 생존하는 것일 때 가족을 하나로 지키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현재 그들의 가장 크고 시급한 두려움 중 하나는 빙하가 녹는 것입니다. 이것은 추상적인 환경 문제가 아닙니다. 그들의 땅과 삶의 방식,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해수면 상승으로 전 세계 해안 지역에 종말론적 시나리오를 불러일으키는 우리 모두에게 실존적인 위협입니다. 그들은 변화를 직접 목격합니다. 얇아지는 얼음, 달라진 사냥철. 그것은 무거운 짐입니다. 그리고 자연의 분노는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갑작스러운 쓰나미는 선원들의 배를 파괴할 수 있죠. 이곳에서는 자연의 언어를 읽고 항상 경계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수도인 누크에서조차 삶의 질, 의료, 교통은 섬 생활의 고립감 때문에 더욱 심각한 도전에 직면합니다. 다른 나라의 서비스를 신속하게 이용하는 것은 물류적인 악몽이죠. 종종 외딴 행성에 착륙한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이러한 고립은 많은 시설이 미비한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매우 인간적인 도전 과제도 있습니다. 바로 결혼할 파트너를 찾는 것이죠. 인구가 너무 적어서 잠재적인 배우자를 만나기가 어렵습니다. 파트너를 찾지 못하는 일부 사람들은 심지어 지방당국에 중매 지원을 요청하기도 합니다. 배우자를 잃었을 경우 재혼하고 자녀를 낳아야 한다는 사회적 압력도 있을 수 있는데 이는 인구 감소를 막으려는 동기에서 비롯됩니다. 인구가 적을수록 남은 사람들의 삶은 더 어려워진다는 냉정한 현실을 상기시켜줍니다.
일부 기록에 따르면 가족의 연속성과 공동체의 생존을 보장하기 위해 한 여성이 한 명 이상의 남편을 두는 경우도 언급되는데, 이는 공동체의 뿌리 깊은 생존과 번식에 대한 욕구에서 비롯된 특정 전통적 맥락의 복잡하고 민감한 측면입니다. 인프라도 또 다른 장애물입니다. 체계적인 시스템이 부족하여 사람이 살지 않는 지역에 쓰레기 매립지가 만들어졌습니다. 당장의 위기는 아니지만 장기적인 축적은 우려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지역에서 저렴하고 안정적인 인터넷은 잊어야 합니다. 누크에는 연결이 가능하지만 비용이 비싸고 약 1300 덴마크 크로네, 속도는 종종 과거로 돌아간 듯한 느낌을 줍니다. 세상에서 가장 추운 유인도에서는 어떻게 이동할까요? 오토바이와 자동차는 희귀하며 누크에서 몇 대 볼 수 있지만 대체로 비실용적입니다. 시골 지역, 특히 혹독한 겨울철에는 주된 교통수단이 썰매이며 전통적으로 놀랍도록 강인한 시베리안 허스키 팀이 끕니다. 기온이 영하 50도까지 떨어질 수 있을 때 동력 차량은 신뢰할 수 없게 되고 고장이 잦아집니다. 그리고 산업이 발달하지 않아 차량 수리는 노동 집약적이고 엄청나게 비쌉니다. 그래서 이 멋진 개들은 단순한 동반자가 아니라 물품과 사람을 운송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외딴 마을에 누군가가 긴급한 병원 치료가 필요하다면 헬리콥터가 유일한 선택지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 땅에서는 전통적인 의미의 과일이나 채소가 자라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그들을 지탱할까요? 사냥이 주된 수단입니다. 마을 사람들은 종종 위험한 조건 속에서 배를 타고 바다로 나가 소총을 사용하여 물개와 역사적으로는 북극곰을 사냥합니다. 사냥이 끝나면 동물의 가죽을 벗기고 고기는 식량으로 신중하게 보존하여 생명에 필수적인 영양을 공급합니다. 가죽은 옷으로 변신하여 혹독한 추위로부터 중요한 보호를 제공합니다. 필요에 의해 탄생한 이 관습은 그들이 굶주림과 의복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배가 없는 사람들, 특히 강이 꽁꽁 얼어붙었을 때는 두꺼운 얼음판을 깨고 낚시를 하려고 시도합니다. 이는 특수 절단 도구와 엄청난 체력을 필요로 합니다. 만약 성공하지 못하면 굶주림은 매우 현실적인 위협이 됩니다.
현지 식단은 바다가 제공하는 모든 것을 진정으로 아우릅니다. 가정집에서 물가의 고기를 요리하는 것을 보거나 식당에 전시된 북극곰 머리를 볼 수도 있습니다. 성공적이고 존경받는 사냥의 상징이죠. 흥미롭게도 이곳의 전통적인 결혼 선물은 금이나 돈이 아닙니다. 대신 북극곰 머리는 그럴 자격이 있다고 여겨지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최고로 명예로운 선물로 간주됩니다. 북극곰을 사냥하는 것은 복잡하고 위험하며 힘든 일이며 그 고기는 쉽게 구할 수 없어 매우 비쌉니다. 이런 맥락에서 북극곰은 금보다 더 큰 가치를 가질 수 있습니다. 손님으로 방문하면 고래고기를 대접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린란드인들은 전통적으로 다양한 음식을 먹으며 종종 한 손에 고기 칼을 들고 뼈에서 살을 전문적으로 발라냅니다. 이는 특히 이누이트족 사이에서 흔하며 스칸디나비아 가정은 덴마크에서 물려받은 문화적 관습을 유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린란드는 광활하고 인구는 적습니다. 다른 주민과 마주치는 것은 즐거운 놀라움이 될 수 있습니다. 누크를 포함하여 주요 정착지는 6곳뿐입니다. 그중 하나인 쿨루숙은 주민이 약 300명에 불과합니다. 이용 가능한 서비스를 상상해보세요. 식료품점 하나와 교회 하나가 전부입니다. 그런 외딴 곳에 사는 만성질환 환자에게는 도전 과제가 엄청나며 생존 자체가 의문입니다. 당신은 고립된 황야와 종종 얼음으로 뒤덮인 광활한 바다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깊은 겨울 동안에는 해가 전혀 뜨지 않는 기간이 길어지며 하루 종일 깊은 어둠에 잠깁니다. 눈보라는 예고 없이 몰아칠 수 있으며 만약 밖에 있다가 갇히게 되면 피난처를 찾는 것은 필사적인 경주가 됩니다. 이 폭풍을 견뎌낸 사람들은 심각한 질병을 앓을 수 있으며 때로는 몇 달 동안 일어서지 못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 속에서도 거의 신성한 특권이 있습니다. 바로 오로라가 밤하늘을 가로지르며 춤추는 것을 마음껏 볼 수 있는 비할 데 없는 기회입니다. 그것은 우주적인 아름다움의 장관이죠. 깨끗한 물을 구하는 것은 축복입니다. 바닷물은 마시거나 씻는 데 사용할 수 없으며 집의 수도관은 자주 얼어붙습니다. 국가는 종종 외딴 지역에 깨끗한 물을 공급하는데 아마도 덴마크에서 조달된 것일 겁니다. 그리고 이곳의 즐거움은 무엇일까요? 얼음 위에서 썰매를 타는 것, 일하는 개들과의 독특한 유대감, 그리고 춤으로 정의됩니다.
그들은 수천 년 전 조상들에게 거슬러 올라가는 깊은 역사적 뿌리를 가진 현지 언어인 칼랄리 수서를 사용하는데, 이는 덴마크인들이 종종 사용하지 않고 자신들의 언어를 선호하는 언어적 보물입니다. 그린란드에서의 삶은 분명히 도전적이며 벼랑 끝에 선 삶입니다. 그러나 그 전략적 위치, 미개발 자원, 그리고 북극에 대한 세계적인 관심이 커지면서 미래에는 그 가치가 점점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 비범한 땅으로 묶인 이누이트족과 스칸디나비아인의 후손들은 자연의 가공할 힘에 맞서 서로에게 의지하는 것이 진정한 공동체의 의미임을 깊이 이해하고 심오한 회복력을 보여줍니다. 이 단결, 땅과 서로에 대한 이 존중이 아마도 그린란드의 가장 지속적인 힘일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로나마 그린란드를 여행해보니 마치 다른 세상에 다녀온 것 같은 기분이 들지 않으신가요? 이곳은 삶을 가장 본질적인 것들, 즉 생존, 공동체, 그리고 경외심을 불러일으키는 거대하고 아름다운 자연 세계와의 연결로 되돌려 놓는 곳입니다. 이곳 사람들의 회복력, 그런 극한의 상황 속에서 기쁨과 의미를 찾는 능력은 우리를 진정으로 겸손하게 만듭니다. 우리 자신의 삶에 대해 우리가 진정으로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지구의 리듬에 이토록 잘 맞춰진 문화로부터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 생각하게 만들죠. 시청자 여러분은 그린란드의 이야기 중 어떤 부분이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아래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도 흥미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